우리는 왜 교회를 다닙니까? 왜 예배를 드리고 무엇 때문에 기도를 하며 왜 성경을 보고 무엇 때문에 찬양을 하는 것입니까? 좀 안 모이고 예배 좀 안 드리고 성경 좀 안 봐도 안 되겠습니까? 왜 우리는 그렇게 모이기 힘쓰고 말씀을 사모하며 그토록 말씀의 갈증을 느끼며 지금도 이처럼 말씀 듣기에 열심입니까?
Remember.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Remember.
왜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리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들으며 또 성경을 보고 기도를 드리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나님께서 나를 준비하셨음을 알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 깨달아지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셨다는 것이 하나님을 기억해야 기억이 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끄셨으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나를 기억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기억하리라.
그러나 우리는 틈만 나면 까먹습니다. 잊어버립니다. 보암직한 것을 봐도 그만 잊어버리고 먹음직한 것을 봐도 그만 까먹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조금만 잘해도 하나님을 기억 못하고 조금만 못해도 하나님이 안 계신 줄 압니다. 세상은 이 또한 지나가리라 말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기쁠 때도 슬플 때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는 모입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는 함께합니다. 왜냐하면 기억하는 것이 믿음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이란 기억으로 시작됩니다. 내가 까먹고 있던 그 기억을 되찾음으로 출발하는 것입니다. 내가 잊고 있던 기억을 되살림으로, 아니 되살아짐으로 내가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하게 될 때 그분의 사랑을 느낄 수 있고 그분의 간절함을 듣게 되며 십자가에 달리신 아들을 그제야 보게 됩니다. 믿음의 본질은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할 때 지금 이 순간의 바람이 성령의 바람으로 우리를 이끌 것입니다. 성경은 미래에서 온 편지입니다. 이야기의 결국은 정해져 있습니다. 사람들이 온갖 별짓을 다 하지만 결국 인류는 파국을 맞이할 것입니다. 우리가 뭐 좀 한다고 해도 약간의 delay만 걸 뿐 결국 올 것은 오고야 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우리 하나님을 기억할 때 우리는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기억해. 기억해야 돼. 기억해. 기억해야 돼. 약속을 지킬 거야.